신체, 심체, 물체.
이런 기계 있잖아요. 이런 기계. 기계를 할 때 이 기자를 갖다가 바탕 채자를 써요.
비비에스 Buddha Broadcasting System의 영원한 발전을
계자는 뭐냐면 각자 기계는 영역이 있어서 뭐 벨트는 벨트대로 돌아가고 베어링은 베어링대로 돌아가고 각기 영역에서 작동하는 걸 계라고 해요.
기원합니다. 일단은 비티엔만큼 유튜브 구독자 백만 돌파를 하시면 참 좋겠습니다.
계. 예? 자, 기관 이렇게. 자, 이 보세요. 이 몸이 전체가 신체예요.
먼저 십만, 삼십만 고지를 넘으셔야겠죠.
눈은 눈대로 작동하고 코는 코대로, 혀는 혀대로, 귀는 귀대로, 손은 손대로 작동하는 이것을 계라고 해요.
그것을 필요하기 위해서는 누가? 유진 스님과 종캉, 종캉이 필요하다.
기계. 예? 위장은 위장대로, 대장은 대장대로 이렇게 각기 역할이 있잖아요.
종캉이 누구냐? 종캉이 저분이다.
기관과 기관, 시스템과 시스템이 다 이렇게 떨어져가 있죠.
종캉은 에이아이 보라다.
그런 것들을 계라고 해요.
종캉.
심혈관계, 그 다음에 소화기계, 비뇨기계, 이해가셨죠?
종캉은 타이거 킴범, 초등학생과 불교를 주고받는 사람이다.
이비인후과에 요런 계열이 전부 이렇게 나눠져가 있지만 또 한꺼번에 융통해가도 있죠.
전 강아지랑 불교를 주고받는 사람이고, 꽃과 불교를 주고받고, 또
안 그래요? 저만 그렇나? <laughs>
서울 인터내셔널 엑스포.
이게 폐하고 각자 역할이 다 있어요.
이 부처님이 왼쪽으로, 장풍으로 왼쪽, 왼쪽, 왼쪽.
그런 걸 계라고 그래요. 작용이라고 그래요. 본체는 전체를 묶어서 기라고 해요. 그래서 자, 그러면 동체라고 하는 건 뭐냐?
장풍 보셨죠?
모든 중생이 똑같은 한 모습이다.
손에서 안 나오면 입에서 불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갈라지는 건 뭐 때문에 갈라지는 개처럼 갈라지듯이 개라니까 이상한데 <laughs> 저기 업의 작용에 따라서 각자 역할이 남녀노소 빈부귀천으로 동서고금으로 갈라진다.
반대 방향으로 turn right. 자, 이제 큰 소리는
그러나 우리는 아무리 동서고금으로
너무 많이 들었고요. 성불합시다. 에이아이 보라, 보라, 에이아이 보라. 여기다가 어떻게 붙이는 방법이 없을까? 이 풍선 속에 자석이 들어가면 좋겠는데, 이 풍선이 공중에 떠 있는 원리는 풍선 속에 수소가 있고 잡아주는 이것이 있어야 되는데 저것이 본체다. 그럼 나는 오늘 선택을 두 가지를 해야 되는데, 일 번 충전기를 가져갈 것인가, 이 번 다른 사람에게 나눠줄 걸 무엇을 가져갈까? 아쇼카 대왕을 가져갈까, 짐이 될까? 일단 고민하지 말고 차까지는 가져가라. 이 작품은 가져갈까, 가져가지 말까? 뛰어라 상의원님은 왜 저기 있지? 저 사분을 제가 지지하는 건 아니고 길에 이 명함이 밟혀져 있길래 좀 모시고 왔어요. 아, 바라는 모든 일 이루기를. 천천천. 진실로 용기 있는 자는 가볍게 죽지 않는다. 아멘. 할렐루야. 스바하. 아미타바. 아미타바. 아미타바.
Be the Buddha. 부다로 존재하라. 두 손을 모으는 순간 그대 자신이 부처임을 깨닫게 되리라. 단 두 손을 모으는데 진심이어야 하느니라. 두 손을 모으는 그 두 손이 왼손은 사랑이 되고 오른손은 자비가 될 때, 왼손은 태양이 되고 오른손은 보름달이 될 때, 그대의 음과 양의 에너지가 하나로 모여서 중에 중성자가 나온다. 내 입안에서 나오는 공기가 저 풍선을 마음대로 방향을 바꾸듯이 나도 이제 나의 마음과 사람들의 마음을 내 사랑과 자비의 숨결로, 숨결로, 호흡으로 그 방향을 바꾸어 주리라. Seoul International Buddhism Expo에 초대합니다. Today Saturday, tomorrow Sunday까지 합니다. 오늘 저녁 다섯 시에 이 방송 보고 오시는 분은 이 에이아이 부다를 선물해 드리겠습니다. 박수 짝짝짝. 편집할 때 넣어주세요. 존, 존, 존. 더 찍을 거 없나? 진이야? 가면 되나? 이거 찍어야지. 근데 나무 내가 모자를 쓰는 게 어울리나? 일단 기자 공채 응시하고 뭐 경험이 많으니까 되겠지 뭐. 여기 십 년은 뭐야? 일공 스님 아니야? 원호 스님이냐? 원오. 어? 여기 뭐야? 이공 스님이네? 눈이 이렇게 멀리 떨어져 웃고 있네 어쨌거나. 독, 도깨비네. 도깨비과에. 불을 끄고. 음, 성불 부처님은 저기 다 허공에 잘 계시고. 오케이. 내가 볼 때마다 어, 우유 들었나? 어휴, 들었네. 새 거네. 냉장고 넣어놓고. 냉장고에 진이 먹을 것밖에 없네. 아야야야야야야. 가져갈 거 없나? 음, 여쭤하시는 분 있을 수 있고, 어, 빅존. 오케이. 비비에스 화이팅! 자, 오늘을 또 하면은, 어, 나와?
에, 이 신발을 신고 갈 것인가 이 신발을 신고 갈 것인데 이게 좀 응? 여기 있는 그 어디 갔지? 신발 뭐라 그러나, 구두 주걱칼이라 그러나? 아, 이게 밥주걱처럼 생겨서 구두 주걱이 됐구나. 오케이. 가지고 다니까 그럴 수도 있지만은 이 신발은 어, 여기 두면 사람이 있다, 이런, 이런 뜻이 되는 것이. 지금 사람이 있어. 어? 네. 황, 황병장입니다. 황병장 출동을 명받았습니다.